안녕하세요.
일 정도 넣어서 이동하는 겁니다.
이 관리기는 제가 이 년 전에 구입해서 사용 중인 관리기입니다.
컴퓨터가 들어가서 갈
농사 짓다 보면 이 관리기를 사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, 어, 관리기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, 그리고, 어, 장점이 무언지 단점이 무언지 항상 고민되시잖아요. 오늘 요거에 대해서 한번 제가 아는 대로 같이 이야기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관리기 종류에는 소형 미니 관리기, 중형 관리기, 대형 관리기 이렇게 분류가 됩니다. 소형 미니 관리기 같은 경우는, 어, 무게도 가볍고 또 마력수가 오 마력 이하이기 때문에 여성분들이나, 어, 어르신들이 사용하기에 적합한 관리기입니다. 너무 큰 평수는 안 되고요.
위험한 친구들.
한 오십 평 내외로 텃밭을 가지신 분들은 사용하기에 적당한 것 같아요.
오, 오,
단점으로는 너무 가벼워서 하중이 나가지 않기 때문에 땅이 딱딱했을 경우에 퉁퉁 튀거나 또 밭이 제대로 안 갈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그래도 일 년 만에 시동 걸었는데 잘 걸리네요. 소형 관리기 같은 경우에는 가격은 백만 원 아랫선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이 중에서 괜찮은 거 골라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관리기는 중형급 관리기인데요. 요것은 칠 마력입니다. 칠 마력이다 보니까 힘 딸리지 않고, 어, 백 평 남짓한 텃밭 관리기 하기에는 적당한 마력수 같습니다. 중형 관리기부터는 로타리뿐만 아니라, 어, 고랑 만들기 그리고 두둑 만들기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활용도가 크게 높아지는 편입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뭐 고랑 만들기는 안 하고 골타기와 로타리 치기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요즘 시세로는 한 이백만 원 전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저 술 먹은 거 아니고요. 균형이 안 맞으면, 어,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픽픽 쓰러지기도 하거든요. 중형 관리기부터는 약간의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균형 잘 맞춰서 조심히 작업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. 이제 바퀴 빼고 로타리 날로 바꿔 낀 다음에, 어, 땅 로타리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핀만 가볍게 뺐다 끼면 쉽게 갈아 낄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대형 관리기 같은 경우에는 뭐 전문적으로 농사 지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하는데요. 이건 사실 경운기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파워도 좋고 해가지고 넓은 땅이나 단단한 뭐 논두렁 같은 것도 가볍게 갈아엎거든요. 그리고 여러가지 부속품들을 사용해 가지고 각종 농사에 아주 활용도가 높습니다. 하지만 단점으로는, 어, 가격대가 좀 높고 약간의 숙련도와 기술이 필요하다는 게, 어, 단점이고요. 따로 뭐 보관할 장소가 있어야 될 것도 같습니다.
오.
이렇게 여러가지, 어, 관리기 중에서, 어, 텃밭의 규모 그리고 내 체력, 예산에 따라서 가장 잘 맞는 관리기를 선택해 보시고 구매해서 한번 사용해 보신다면, 어, 후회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. 오십 평 넘는 텃밭을 여름에 땡볕에 꽃갱이질 한다는 것은 너무 힘들거든요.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을 잘 선택해서 관리기 한번 사용해 보세요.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. 어, 오늘 시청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